아, 근데 유방에 그러면은 암이 어느 곳에 생기는 건지도 궁금하고요.
네.
그걸 알기 위해서는 유방의 구조를 좀 알면 보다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이 슬라이드를 같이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유방은 그 유선, 유관이나 유소엽으로 형성된 유선 조직과 그리고 이를 지지하는 결체 조직인 섬유 조직, 그리고 주위의 지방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대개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유방암은 이런 유관이나 유소엽의 상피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유관암이나 유소엽암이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것 외에 또 유방의 육종이나 혈관종, 림프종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네.
아, 또 이제 유방의 호발 부위를 저희가 살펴보면 대체적으로 유방의 상외측에 대부분의 유방이 많이 발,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이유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유방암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유선 조직이나 유소엽이 대부분 상외측에 육십 퍼센트 이상 존재합니다.
네. 아하.
그래서 대부분의 유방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유방암이 유방의 상외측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겨드랑이부터 해서 이 조, 이쪽에 예, 거의 모든 조직이 이제 분포되어 있다.
네, 네,
이런 말씀이세요. 그러면 그 유방암이 발생하는 뭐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호르몬 문제도 있을 테지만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유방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기관과 상당히 관련이 있습니다.
네.
슬라이드를 보시면 어, 이러한 이유로 이제 남성보다는 여성이 훨씬 유방암의 발병률이 높은 거는 당연한 이야기겠고요.
네.
저희 나라만 좀 차이가 있, 있어요. 왜냐하면 사십 대에 좀 증가율이 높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고령이 될수록 유방암의 발병률이 높습니다.
네.
또 에스트로겐 노출 기간과 관련해서 위험한 요소들을 살펴보면 삼십 세 이후에 첫 출산을 했다거나 출산 경험이 전혀 없다거나 또는 십이 세 이전의 초경, 오십오 세 이후의 폐경, 그리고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에 아, 생을 살아가면서 생리 기간이 많이 아, 길어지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에스트로겐 노출 기간이 길어지면 유방암 위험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예.
그 외에도 폐경 후에 호르몬 대체요법을 시행을 하시거나 가족 중에 유방암이 있거나 비정형 과증식 같은 암의 전구증상 또는 반대편 유방의 유방암을 겪었던 수술 기왕력이 있으신 분, 난소암이나 자궁내막 증식암 같은 것을 경험하신 분, 또 폐경 후에 비만, 습관적인 음주, 그 다음에 흉벽에 방사선을 쬐이신 분, 이런 분들에서 유방암의 발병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예. 워낙 좀 이렇게 감춰진 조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극에 좀 많이 취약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네.
그리고 임신과 출산과 굉장히 연관이 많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고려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다면 그 유방암에 걸렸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요? 증상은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 겁니까?
네, 그 유방암의 가장 흔한 증상은, 아, 통증이 없는 멍울입니다.
예.
대부분의 유방암 환자, 약 육십 퍼센트의 유방암 환자가 통증이 없는 멍울을, 어, 만지게 되고 이런 것을 증상으로, 어, 유방외과에 검진을 하러 오시게 됩니다.
네. 예.
아, 하지만 최근에는, 어, 정기검진과 국가암 검진이 확대되면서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음. 검사상에서만, 어, 유방의 멍울이 존재하거나 미세석회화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고 유방암으로 진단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 또 유두 분비물이나 피부, 유두의 변화, 유두 함몰, 유방통증, 겨드랑이나 목에 임파절이 멍울로 만져지는 이런 증상들이, 어, 유방암의 증상입니다. 특별히 그 유두의 분비물 같은 경우는, 어, 유방암과 완전히 꼭 관계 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어, 약물 복용이나 양성질환 또는 유관 확장증 같은 뭐 특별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인데, 하지만 한쪽 유방에서만 있고, 그다음 한쪽 유방 중에서도 한 유관에서만 분비물이 나오고, 음. 이때 짜지 않고 자연히 나오고, 이런 세 가지 조건이 만약에 충족이 된다면, 어, 유방 전문의를 찾아서 적절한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외에 피부의 변화는 유방의 피부 자체가 이제 선홍색으로 변한다든지 귤껍질처럼 딱딱해지거나 또는 보조개처럼 함몰이 되거나 그런 경우에 유방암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예, 예.
또 유두 자체가 습진처럼 이렇게 유두 자체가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유두에 생기는 암이기 때문에 유두의 변화도 잘 관찰해 보셔야 합니다.
네. 예.
이런 증상들이 유방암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증상이 참 다양하군요. 안 나타날 수도 있고요.
네네. 그렇죠. 무증상인 경우도 요즘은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꽤 많은.